제가 접하고 보니까 아주 참 좋습니다. 어, 앞으로도 계속 제가 이거를 자, 그 홍보를 좀 많이 해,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예. 오복이 같은 그런 제품을 많이 사용을 하도록 그 우리 농업계에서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예. 안녕하십니까. 저는 대구 팔공산에서 무농약 친환경으로 블루베리를 농사 짓고 있는 이상국입니다. 반갑습니다. 청정지역에서 지금 현재 블루베리 농사를 짓고 있는데, 어, 지금 현재 약 한 육백 평 정도가 됩니다. 그리고 여기는 지금 식재되어 있는 거는 약 한 칠백 그루 정도가 지금 식재되어 있습니다. 작년에는 블루베리 농사를 지어봤지만은 그 지금 현재 그 <clears throat> 아열대성 기후, 기후로 자꾸 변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 그 작물이 상당히 장애를 받아 가지고 상태가 상당히 좀 안 좋았습니다. 안 좋았는데 올 작년 가을부터 올해 올 봄까지 지금 현재까지 계속 농사에 관심을 갖고 지금 현재 하다 보니까 좀 나무 상태도 상당히 좋아졌고 열매도 아주 튼튼하게 좋습니다. 지금 현재 이 블루베리 좀 열매를 보-, 보-, 보면은 작년 이맘때보다 좀 나무 상태도 아주 좋아졌고, 좋아지다 보니까 과일도 상당히 좋습니다. 그 아주 크고 지금 현재 상당히 지금 현재 지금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작년보다는 지금 현재 나무 상태가 좋다 보니까 이게 수확 시기도 지금 현재 조금 땡겨질 것 같고, 어, 지금 현재 앞으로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. 지금 열매를 보시면은 열매가 지금 상당히 지금 현재 지금 잘 익어가고 있죠. 예, 좋, 아주 좋습니다. 작년에는 보면은 과일이 약간 그 좀 보면은 상태도 좀 별로랐는데, 올해는 제가 농사 짓고 나서 처음으로 느끼는 겁니다만 아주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. 예, 예. 아, 예. 그리고 저희들은 지금 현재 여기 그 팔공산 관광단지다 보니까 그 우리 농장을 상당히 그 방문을 많이 해 주십니다. 이렇기 때문에 항상 농장을 오픈해 놔 놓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하여튼 뭐 주변이 아주 깨끗하게 자, 자연적으로 뭐 깨끗하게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예. 그러니까 오시는 분들도 또 다 힐링 농장이라고 이런 식으로 상당히 뭐 자부심을 갖고 이렇게 자랑을 하고 계십니다. 예.
저희 농장에는 무농약 재배이기 때문에 이 농약이 일체 없습니다. 일체 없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벌레라든지 뭐 이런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. 아주 깨끗하게 지금 현재 청정 지역에서만 할 수 있는 그 농법으로 아주 깨끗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아, 예, 그리고 저희는 지금 현재 재배는 그 관수는 자동 관수 시스템으로 지금 관수를 하고 있는데, 일주, 어, 열흘에 한 번 정도씩 그 오복이와 미생물 같이 혼합해서 관수를 하고, 그리고 또 엽면 시비도 같이 동시에 해주, 해줬습니다. 아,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나무 자체가 아주 깨끗, 깨끗하고 열매도 아주 뭐 튼실튼실하게 깨끗하게 잘 좋습니다. 특허 제품이라고 뭐 자랑을 하, 해서 제가 사용을 해봤는데, 어, 지금 오복이, 오복이가 그 특허품으로 나온 그 친환경 농자재를 제가 접하고 보니까 아주 참 좋습니다. 어, 앞으로도 계속 제가 이거를 잘, 그 홍보를 좀 많이 해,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예. 지금 열매 한번 보십시오. 열매. 열매가 아주 그, <clears throat> 잘, 멋지게 잘 열었습니다. 예. 지금 과일이, 지금, 과일에 비해서 지금 현재, 이, 이 보세요. 나무에 비해서 과일이 너무 많이 지금 무겁다 보니까 나무가 약간 그 처지는 그런 지, 지, 현상이 나타나는데, 보시다시피 상당히 참 좋습니다. 지금 현재, 어, 농약이 사실 지금 너무 과잉 사용을 하고 있는 것이 지금 현, 현실인데, 우리 농업에서 지금 현재 이걸 보면은 될 수 있는 대로 농약을 줄이고 친환경 그 제품인 그 오복이 같은 그런 그 제, 제품을 많이 사용을 하도록 그 우리 농업계에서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예. 지금 현재는 조금 과일이 한창 그 자라고 있는데, 다음 주 되면은 이 블루베리가 이제 바로 수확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 수확이 들어갔는데 그때 그 오, 오복이를 사용한 블루베리가 과연 어떤 맛이 또 맛이 얼마나 좋은지 여러분들께 한번 시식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예, 예.
지금 현재 코로나 시대에 그 항상 그 뭐 블루베리가 뭐 면역력에도 좋다 여러 가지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만은 뭐 우리 시, 시청자님들도 건강하시고 항상 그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